당신은 지금까지 에어컨을 켜는 순간 매달 십만 원 이상을 하늘에 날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도 모른 채 무더운 여름밤을 땀 흘리며 참아오셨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 여름에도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에어컨 설치만 삼십오 년째 하고 있는 김태수입니다. 삼성, 엘지, 캐리어 등 국내외 모든 브랜드 모델을 다뤄봤습니다. 수만 채의 집에 직접 들어가 에어컨을 설치하고 수리하고 상담해 왔습니다. 그때마다 한 가지가 늘 똑같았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어컨을 잘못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습관, 틀린 정보, 그리고 오해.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매년 수십만 원씩 전기세를 더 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릅니다. 제가 설치해드린 고객 중 어떤 분은 같은 평수, 같은 모델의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세가 이만 팔천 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반면 그 옆집은 십이만 원이 나왔죠. 전기세 차이, 단지 사용하는 방법의 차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름 내내 에어컨을 켜도 전기세 걱정 없는 삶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틀어도 반값 이하로 떨어지고 정부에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더위에 잠 못 드는 밤, 이제 끝내실 시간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실전 꿀팁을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위로 고생 중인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이제부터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한 여름을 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기요금 폭탄의 진짜 원인은 잘못된 사용 습관입니다. 첫 번째 실수, 외출할 때 에어컨을 무조건 끄는 습관입니다. 사람이 없는데 왜 켜두냐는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야말로 전기요금 폭탄의 시작입니다. 특히 인버터 에어컨을 쓰시는 분들에겐 더더욱 말이죠. 에어컨은 작동을 시작하는 그 순간에 가장 많은 전기를 소모합니다. 실외기가 최대 출력으로 가동되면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추려는 거죠. 이때의 전력 사용량은 평소의 세 배에 달합니다. 마치 정차해 있다가 갑자기 고속도로로 진입하는 자동차처럼 연료가 가장 많이 들어가는 구간입니다. 제가 담당했던 고객 중 한 분은 이런 습관을 갖고 계셨습니다. 마트를 잠깐 다녀올 때도 병원에 갈 때도 꼭 에어컨을 끄고 나가셨죠. 당연히 전기세는 낮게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오히려 하루 종일 켜두었던 이웃집보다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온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짧은 외출 후 다시 들어오면 실내 온도는 이미 삼십 도 가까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이십육 도, 이십오 도로 낮추려면 실외기가 최대한도로 가동되며 엄청난 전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특히 여름철 오후처럼 외부 온도가 높은 시간대에는 실내 온도가 순식간에 올라가고 그만큼 복구하는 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반면 같은 상황에서 에어컨을 계속 켜두면 어떨까요? 실외기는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간헐적으로만 작동합니다. 과도한 전력 소모가 없고 실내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마치 일정한 속도로 달리는 자동차가 연비 효율이 좋은 것처럼 에어컨도 이렇게 작동하는 것이 전기세 절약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직접 현장에서 확인해 본 결과입니다. 구십 분 이하의 외출이라면 무조건 켜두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출근처럼 몇 시간 이상 외출할 때는 꺼도 좋지만 짧은 외출이라면 절대 끄지 마세요. 마트, 산책, 미용실, 병원 이 정도 외출에는 에어컨을 켜두는 것이 더 큰 절약이 됩니다. 에어컨은 켜둬서 아끼는 가전입니다. 듣기엔 이상하게 들리실지 몰라도 이것이 진실입니다. 오늘부터는 짧은 외출 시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매달 수만 원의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 실수, 제습 모드가 전기세를 줄여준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의 제습 모드를 전기세를 아끼는 기능이라 믿고 계십니다. 바람도 약하고 조용하니까 전기를 덜 먹겠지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제습 모드와 냉방 모드, 전력 사용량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실외기가 똑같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에어컨의 핵심은 실외기입니다. 실내기에서 나오는 바람은 그저 결과일 뿐 진짜로 전기를 잡아먹는 것은 실외기의 작동 여부입니다. 제습을 선택해도 실외기는 냉방처럼 돌아갑니다. 다만 바람의 세기나 방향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고객 한 분은 한여름에도 늘 제습 모드만 켜고 생활하셨습니다. 시원하지 않아 선풍기까지 동시에 켜셨고요. 그런데 전기세는 매달 십삼만 원 이상 나왔습니다. 원인을 분석해보니 처음부터 제습만 계속 돌려 실내 온도는 내려가지 않고 실외기는 끊임없이 가동되고 있었던 겁니다. 결과적으로 냉방 효과는 낮고 전기세는 높았던 셈이죠. 그러면 제습 모드는 무조건 쓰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제습이 진가를 발휘하는 시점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장마철 혹은 비오는 날처럼 습도가 높은 날입니다. 같은 온도에서도 습도가 높으면 더 덥고 눅눅하게 느껴집니다. 이럴 때 제습을 켜면 냉방보다 훨씬 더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개발자들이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제습 모드는 냉방 모드보다 약 이 점 칠 배 더 많은 수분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철 바닥이 끈적이고 이불이 눅눅하게 느껴질 때 제습을 쓰면 공간 전체가 뽀송뽀송하게 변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제습을 켜야 하냐고요? 여기서 제가 고객님들께 늘 강조드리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제습을 켜면 안 됩니다. 냉방 모드로 한두 시간 정도 먼저 돌린 후 실내 온도가 어느 정도 내려간 상태에서 제습으로 바꾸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냉방의 시원함은 유지하고 제습의 쾌적함을 덧붙일 수 있습니다. 전기세도 낭비되지 않습니다. 즉, 에어컨은 더위를 식힐 때는 냉방, 습기를 잡을 때는 제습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제습으로 돌리고 왜 안 시원하지? 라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또한 냉방과 제습은 설정 온도를 똑같이 해도 체감 온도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습도가 높으면 온도가 낮아도 더운 느낌이 사라지지 않고 습도가 낮아지면 같은 온도도 훨씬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이 원리를 잘 이해하고 에어컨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냉방과 제습은 용도가 다른 것이지 전기 사용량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무턱대고 조용하다는 이유로 제습만 사용하는 건 전기를 아끼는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낭비입니다. 이제부터는 냉방과 제습의 차이를 정확히 이해하시고 날씨에 따라 똑똑하게 조절해 보세요. 습도 높은 날은 제습, 뜨거운 날은 냉방. 이 조합이 가장 쾌적하면서도 절약이 되는 길입니다. 세 번째 실수, 에어컨 바람을 아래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오래 틀어도 방이 시원해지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에어컨 자체가 고장난 걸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은 바람의 방향이 잘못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것 같아도 그 바람이 제대로 퍼지지 않으면 실내는 언제까지나 덥기 마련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수백 채의 가정집을 다니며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평수, 같은 모델의 에어컨을 사용해도 바람 방향에 따라 전기요금이 최대 오만 원 이상 차이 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 집은 바람을 아래로, 다른 집은 위로 향하게 설정했는데 한 달 뒤 전기세 차이가 무려 오만 육천 원이 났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바람을 아래로 보내면 발끝은 시원할지 몰라도 천장 위쪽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공기의 성질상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만약 찬 공기를 아래로만 보내면 냉기가 바닥에만 머물고 위쪽은 식지 않죠. 이때 에어컨 센서는 여전히 더운 공간을 감지해 실외기를 계속 돌리게 됩니다. 전기는 계속 소비되는데 집안은 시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람을 위쪽, 즉 천장 방향으로 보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차가운 바람이 천장 위로 퍼지면서 공기가 천천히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냉기가 방 안 전체에 자연스럽게 순환되면 설정 온도에 훨씬 빨리 도달하고 실외기가 일찍 멈춥니다.
이 원리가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는 비결입니다. 에어컨의 바람은 사람이 직접 맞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방 안 공기를 순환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마치 냉장고 안에 냉기를 골고루 퍼지게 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에어컨 주변의 장애물입니다. 벽 바로 앞에 장롱이나 냉장고, 커다란 책장을 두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에어컨 바람이 그 가구에 막혀 방 안 전체로 퍼지지 못합니다. 제가 방문했던 어떤 집은 에어컨 앞에 큰 옷장이 있었습니다. 그 집의 전기세는 항상 옆집보다 두 배 가까이 높았죠. 에어컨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냉기 순환은 물처럼 흘러야 합니다. 방향을 막는 장애물이 있으면 냉기가 가두어지고 결국 실외기는 더 강하게, 더 오래 작동하게 됩니다. 작은 구조 변경 하나만으로도 냉기 흐름이 바뀌고 전기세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오늘 집안을 한번 돌아보세요. 에어컨 앞에 혹시 큰 가구가 놓여 있지는 않은지, 바람 방향이 바닥을 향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리모컨에서 풍향 버튼을 눌러 에어컨 바람이 천장으로 올라가게 설정하세요. 그리고 방 안 공기를 순환시키는 데 도움되는 위치로 가구를 재배치하세요. 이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에어컨이 훨씬 적은 전기로 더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름철 더위에 지치지 않고 쾌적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하시는 네 번째 실수는 바로 리모컨의 자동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에어컨을 켤 때마다 리모컨을 들고 온도만 조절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리모컨을 잘 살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안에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여주는 마법의 버튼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바로 오토 혹은 자동, 에이아이, 절전, 스마트라는 이름으로 표시된 기능입니다. 제조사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이 기능들의 공통점은 에어컨이 스스로 실내 환경을 판단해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이 버튼 하나만 눌러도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고도 전기세가 크게 줄어듭니다. 제가 이 기능을 처음 접했을 때는 이십 년도 더 된 일이었습니다. 당시엔 자동운전 기능이 막 시작되던 시기였는데 이후 기술이 점점 진화하면서 이제는 실내 온도, 습도, 사람 수까지 판단해 조절하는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일반 냉방 모드에서는 설정 온도에 도달해도 실외기가 계속 작동합니다. 하지만 오토 모드는 다릅니다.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 작동을 최소화해 전기를 절약합니다. 마치 삼십오 년 경력의 설치기사가 옆에서 계속 조절해주는 것처럼 알아서 에어컨이 쉬어가는 시간을 갖는 거죠. 제가 설치한 가정에서 직접 확인했습니다. 같은 평수, 같은 시간, 한 달간 사용 조건도 같았습니다. 일반 냉방 모드로만 사용한 집은 전기세가 구만 삼천 원이 나왔고 오토 모드를 활용한 집은 오만 칠천 원이 나왔습니다.
무려 삼만 육천 원의 차이, 단지 버튼 하나 차이였을 뿐입니다. 리모컨에서 이 기능을 찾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토, 에이아이, 스마트, 절전, 에코 하나의 버튼이 있으면 바로 그것입니다. 혹시 보이지 않으신다면 모드 버튼을 여러 번 눌러보세요. 리모컨 화면의 표시가 바뀌면서 자동, 스마트, 절전 등의 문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기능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드라고 해서 무조건 전기세를 줄여주는 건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처음 삼십 분 동안 집안의 환경을 학습합니다. 이 시간 동안 자주 끄고 켜거나 온도를 자주 바꾸면 에이아이가 오히려 비효율적인 패턴을 학습해버립니다. 처음 삼십 분 동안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두셔야 에이아이가 제대로 작동합니다. 또 하나, 너무 오래된 에어컨에서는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전 모델은 에이아이라는 이름을 붙였지만 실제로는 단순한 온도 조절 수준입니다. 그런 경우엔 일반 자동 모드가 오히려 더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에이아이도 완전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실내 온도가 너무 낮게 느껴지거나 오히려 덥게 느껴진다면 무조건 에이아이만 믿지 마시고 직접 온도를 일에서 이 도 정도 조정해 주세요. 가장 좋은 조합은 자동 모드로 기본 설정을 해두고 몸 상태에 맞게 세밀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사시는 분들처럼 생활 패턴이 일정한 경우에는 일반 자동 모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반대로 가족 구성원이 많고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다양할수록 에이아이 모드가 더 효율적입니다. 가족의 생활 패턴을 파악해 그때그때 가장 효율적인 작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장 리모컨을 확인해 보세요. 작은 버튼 하나가 여름 전기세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똑똑한 에어컨 사용법은 에어컨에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오토 모드는 바로 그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하시는 실수, 바로 햇빛을 그대로 들여보내고 필터를 방치하는 것입니다. 여름철 에어컨을 아무리 켜도 바람이 약하게 느껴지고 실내가 좀처럼 시원해지지 않는다고 느끼셨다면 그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햇빛과 먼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집안의 열을 가두고 전기세를 몰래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햇빛입니다. 특히 남향집, 베란다 유리, 거실 통유리처럼 큰 창문이 있는 구조라면 낮 동안 들어오는 태양광만으로 실내 온도가 엄청나게 치솟습니다. 제가 실제로 측정기로 실험한 결과 암막 커튼을 닫은 상태와 연 상태의 실내 온도는 최대 삼 점 오 도나 차이 났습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체감이 아니라 실외기가 작동하는 시간과 강도를 완전히 바꿉니다. 빛을 막는 것이 아니라 열을 막는 것이 핵심입니다. 검은색 커튼은 오히려 열을 흡수해 방을 더 덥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얀색이나 은색, 열차단 기능이 있는 암막 커튼 혹은 창문용 썬팅 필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 햇빛이 가장 강한 시간대에는 커튼을 꼭 닫아두세요. 이 몇 시간 동안 들어온 열기만으로도 저녁까지 실내가 덥고 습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열기 속에서 에어컨은 쉬지 않고 작동하게 되고 전기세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원인, 바로 필터입니다. 에어컨이 시원하게 작동하기 위해선 숨을 잘 쉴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필터에 먼지가 잔뜩 끼어 있으면 공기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 냉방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결국 실외기가 평소보다 더 오래, 더 세게 돌아야 하고 전기 사용량은 두 배 이상 올라갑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한 고객님의 사례가 있습니다. 삼 년 동안 필터 청소를 한 번도 하지 않으신 할머니 댁이었습니다. 에어컨을 켤 때마다 곰팡이 냄새가 나고 실내는 잘 시원해지지 않는다고 하셨죠. 필터를 열어보니 먼지가 까맣게 쌓여 원래 색깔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청소 후 다음 달 전기세는 십오만 원에서 칠만 팔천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필터 청소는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에어컨 전원을 끄고 앞면 커버를 열어 필터를 꺼냅니다. 둘째, 미지근한 물에 부드럽게 세척하고 셋째, 그늘에서 완전히 말려 다시 장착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십 분이 매달 수만 원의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여름철에는 먼지가 더 쉽게 쌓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많이 계신 집은 창문을 자주 열지 않아 필터에 먼지가 더 잘 달라붙습니다. 저는 이 주에 한 번 필터 청소를 권합니다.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첫째, 셋째 주를 정해두면 금방 습관이 됩니다. 필터 청소만 잘해도 에어컨 바람은 더 강해지고 냄새도 사라지며 작동 소리도 훨씬 조용해집니다. 무엇보다 실외기가 덜 돌아가므로 전기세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세 절약을 위해 기능이나 버튼을 찾지만 실제로는 이 두 가지 햇빛 차단과 필터 청소가 가장 쉽고도 강력한 절약법입니다. 지금 바로 창문을 확인해 보세요. 햇빛이 얼마나 들어오고 있는지, 커튼은 제대로 차단하고 있는지, 그리고 에어컨 커버를 열어 필터를 들여다보세요. 당신의 전기세는 이미 그 안에 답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어컨 전기세를 줄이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아보셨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절약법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가 마련한 지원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름하여 에너지 바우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소득 기준에 따라 전기세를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정책입니다. 여름철에는 냉방비, 겨울철에는 난방비까지 포함해 연중 지원이 이어집니다. 특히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오십삼만 원, 그리고 사 인 가구 이상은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으로 분류된 가구 중 세대원 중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거나 육 세 미만의 아이, 임산부, 장애인, 희귀질환자, 한부모 가정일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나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실제로 차상위 계층의 범위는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린 어르신들 중에서도 대부분 처음엔 나는 해당 안 될 텐데 하셨지만 주민센터에서 상담을 받은 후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정보를 몰라서 혜택을 놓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수십만 명이 신청하지 않아 예산이 그대로 남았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을 들고 방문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친절히 안내해 줍니다. 신청서 하나 작성하는데 삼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자동으로 전기요금이 차감되거나 카드 형태로 지원금이 제공됩니다. 이건 단순한 할인 혜택이 아닙니다. 아예 전기세 자체를 사라지게 만드는 수준의 정책입니다. 여름철 폭염 속에서 에어컨을 마음껏 틀 수 있는 힘, 그건 이렇게 정부 제도를 활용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제 당신은 에어컨을 켜는 순간에도 더 이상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외출 시 껐다 켜는 습관을 바꾸고 냉방과 제습을 구분해 쓰고 바람 방향을 올리고 오토 모드를 활용하고 햇빛을 막고 필터를 관리하며 마지막으로 정부의 지원까지 받는다면 당신의 여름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무더위에 숨막히는 밤을 보내고 전기세 걱정에 마음 졸이는 여름은 이제 끝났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변화는 그렇게 시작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정보를 모르고 계신 형제, 자매, 지인분들께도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여름을 시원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나는 오늘부터 에어컨 전기세 절약을 시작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당신의 다짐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의 실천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올여름 활짝 웃으며 에어컨을 트는 인생 첫 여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